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 내일부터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된다. 그래서 나는 오늘 권사님들께 안부 전화를 드렸다. 그 중에 방 권사님과 통화를 한 내용이 마음에 남아서 오늘 브이로그에 남긴다. 작년에 남편을 하늘나라 보내신 방 권사님, 오늘 전화를 드렸는데 다른 때와는 다르게 목소리가 좋지 않았다. 항상 밝게 전화를 받아주셨는데 오늘은 좀 달랐다. 그래서 내가 권사님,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지 않아요? 라고 물어보았더니 권사님께서 음식을 만드는 중인데 음식을 만들 때마다 남편이 생각난다고 하시면서 울먹거리셨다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다. 권사님, 슬플 땐 그냥 펑펑 우세요. 라고 말을 했더니 그래, 슬플 땐 울어야지 라고 말씀을 하셨다. 그러면서 아들이 내일 온다고 좋아라 하셨다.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성묘도 예약을 해야 되고 삼십 분 이상은 머무르지 못한다고. 그래서 내일 아들하고 성묘 갔다가 바로 와야 된다라고 또 말씀을 하셨다. 믿지 않는 아들에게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 권사님은 성실하게 또 아들을 다독거리며 기도하시며 그렇게 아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전심을 다하고 계신다. 그 모습을 볼 때 그 아들은 반드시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라는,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는 마음의 확신이 들었다. 권사님들과 전화를 마치고 친정 엄마에게 또 전화를 했다. 엄마는 내일 간다는 나의 말에 기뻐하셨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 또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감사와 평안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